오십 대 플러스 건강 웰에이징 습관 지금 시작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변화를 겪습니다. 근육량이 줄고 관절이 뻣뻣해지며 기억력이 조금씩 느려질 수 있어요. 하지만 노화는 멈출 수 없지만 속도를 늦추고 건강하게 나이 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웰에이징입니다. 일. 근력과 유연성 유지. 근육은 삼십 대 이후 매년 조금씩 줄어듭니다. 근육량이 줄면 피로감이 쉽게 오고 낙상이나 부상 위험도 높아집니다. 가벼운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으로 근육과 관절을 유지하면 활력 있는 일상과 안전한 움직임을 지킬 수 있어요. 추천 운동 하루 삼십 분 걷기, 가벼운 덤벨 운동, 요가나 필라테스. 포인트 한 번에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것이 핵심. 이 영양과 체중 관리. 단백질, 칼슘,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면 근육과 뼈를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단백질은 하루 권장량을 나이별로 나누어 조금씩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대로 과도한 다이어트는 근육 손실을 가속화할 수 있어 위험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건강한 간식 관리가 웰에이징의 핵심입니다. 추천 음식: 단백질 계란, 생선, 두부, 닭가슴살, 칼슘 우유, 요거트, 치즈, 비타민D 햇빛, 연어, 버섯. 삼. 두뇌와 정신건강. 웰에이징은 몸뿐 아니라 마음과 뇌 건강도 중요합니다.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책을 읽고 퍼즐을 풀면서 뇌를 자극하면 기억력과 집중력 유지에 도움됩니다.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예요. 또한 긍정적인 사회적 관계는 삶의 질과 행복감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사일상 습관의 힘. 작은 습관의 반복이 십 년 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하루 삼십 분 가벼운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햇빛과 스트레칭을 생활 속에 포함해 보세요. 웰에이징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활력 있고 건강하게 나이 드는 삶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지금부터 작은 습관을 바꾸면 오십 대 이후에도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한 습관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웰에이징 시작해요. 감사합니다.